저는 컨설팅 받고 싶어요.
무슨 컨설팅?
코미디언 컨설팅.
코미, 코미디 컨설팅.
아, 저는 이제 코미디언으로 성공해서 인기도 많고 결혼도 하고 싶은데 이 코미디를 할수록 그거와 멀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네. 음.
그리고 왜냐면 제가 좀 자조적인 농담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음, 그- 근데 코미디를 예, 안 하는 게 <laughs> 제일 빠르고, 근데 정해야 된다.
아, 포기할까요? 그럼 저는 어떤 캐릭터로 가면 좋을까요? 무대 위에서?
무대 위에서?
인기 포기할게요. 인기 포기할게요.
응.
그냥 코미디로 웃기려면.
웃기려면? 근데 약간 뭘 잘하나에 따라 다른 건데, 제 생각에는 성우님 그냥 자기 얘기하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
어. 음.
근데 저는 약간 성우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 어떤 말투나 이런 거를 했을 때 약간 눈치 없는 캐릭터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욕, 욕하려고? 어. <clears throat> 어, 좋아요.
어, 어, 약간, 어, 약간, 약간 백치 느낌이 살짝 있으면서 뭔가 기- 묘하게 사회성이 없어.
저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약간.
뭔가 사람들의 맥락을 이해를 못해. 근데 본인은 엄청 논리적이고 합리적이야. 뭔가 말만 들어오면 추론은 다 맞아. 약간 그런 느낌.
어, 좋다.
이게 잘 어울릴 것 같다.
너무 매력적인데요?
어, 어, 어.
그거 나 아니야?
어, 어. 그러니까 내 얘기만 들으면은 모든 게 다 맞아떨어지고 합리적인데 사람들이 이상해.
어? 저 실제로 그런 걸로 굉장히 트러블을 겪는데요?
어. 아, 실제로 그래? 아, 그래요?
내 말 다 맞는 것 같은.
어, 어, 그, 그렇게 하세요. 왜냐면, 그리고 저, 저는 그게, 원래 코미디는 들어보면 맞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이상한 게 저는 제일 웃긴 것 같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최근에 썼던 농담은 제 친구들이 페미니스트라서 이제 남자 욕을 너무 많이 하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욕해요.
어, 어, 어,
막, 어, 자기 딩크인 이유는 아들 낳기 싫어서다.
어, 어,
아들 낳으면 막 일베 가고 서부 뭐 재판소 가고 막 그런 놈들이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옆에 애가 어, 나는 아들 극혐. 생각도 안 해봄.
음,
이런 말이 좀 불편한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저는 아들 낳고 싶거든요.
본인이.
어. 근데 아들 낳으면 막 아들이 중고딩 돼서 막 친구들 데려오고 그럼 그 친구들이랑 저랑 잘 될 수도 있잖아요.
어, 어.
아니 이게 말하니까 좀 안 웃긴데 그 그래서 섹스하고
연, 어, 어. <laughs> 아들 친구랑 섹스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아들 친구랑 섹스하고.
어,
근데 저는 이게 이상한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어,
왜냐면 그런 어릴 때 그런 야동 되게 많잖아요.
음,
친구 집에 갔는데 엄마 친구. 그래서 저는 그 엄마 친구랑 하는 게 좋을지 친구 엄마랑 하는 게 좋을지.
어, 어,
만약에 열다섯 살 남자애라면 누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엄마 친구랑 친구 엄마.
엄마 친구랑 친구 엄마?
네.
제 생각에 둘 다 죄책감 있고 새엄마가 좀 더 짜릿하지 않나? 왜냐면 엄마인데 엄마가 아니잖아.
새엄마. <gasps> 존나 섹시하다. 아, 새엄마로 지금 결혼할까?
어, 어,
어, 너가
아.
새엄마로.
새엄마로 그냥 결혼하면 되네.
어, 그게 제일 빠르잖아.
아들 안 낳아도 되고.
왜냐면 아들 언제 길러요?
맞아요.
어, 지금 새엄마로 취직하는 게 낫지.
새엄마면 아들이랑도 할 수 있고 아들 친구랑도 할 수 있네.
어, 아빠랑도 하고, 뭐 아빠, 아빠
응.
어.
동생이랑도 하고.
아빠? 동, 아.
그러니까 나, 남편, 남편, 남편이지.
남편 동생.
어, 그래서,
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아들을 낳고 싶다. 아니, 아니, 아들, 아니, 친구들이 아들을 낳았으면 좋겠다.
음, 어, 아, 아,
근데 이런 말을 제가 공개적으로 했다가 막 욕, 욕하면 어떡하죠?
어, 욕 먹어야죠. 욕 먹을 만한 말이에요, 그거는. <laughs> 그건 욕을 먹어야 돼.
근데 저는, 저는 제가 막 아동을 성폭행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 남성 아동에게, 아, 아동에게 <laughs> 성폭행 당하고 싶은 패티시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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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있을 수 있는데 친구 입장도 있잖아요.
어.
당신 친구한테도 못할 짓이잖아요. 그, 그 부분은 욕을 드세요.
아, 치,
<laughs>
아, 진,
어, 아동 그 부분은 제가 봐드릴게요.
먹어야겠네.
그, 그 부분 인정해드립니다.
네. 아무튼, 아, 그런 생각 하- 안 해요.
어, 그래서 그리고 친구, 친구들도 싫, 뭐 싫으면은 친구의 남편이랑 결혼을 하는 거죠.
그냥 웃기다고 <laughs> 생각한 거죠.
친구를 이혼시키고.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생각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는 그런 되게 불륜녀를 되게 미워했거든요.
응,
그리고 뭐 그런 불륜이 일어날까 봐 결혼을 못 하겠고.
응,
근데 이제 제가 불륜녀 나이가 되니까 갑자기 너무 억울한 거예요.
응, 응.
그런 기혼 여성들만 이런 기쁨을 누리는 게.
못하는 게? 아, 기혼 여성들만 불륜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거야? 불륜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게?
아니, 아니, 어, 아니. <laughs> 기혼 여성들만 이런 진실한 사랑을 하고 행복한 사랑을 하는 게 너무 배가 아픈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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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근, 근, 근데 이렇게 계속 가치관이 바뀌면 어떡하지?
가치관이 왜, 왜 어, 불륜녀가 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불륜녀를 굉장히 미워하다. 불륜녀의 나이가 되니까 불륜녀의 마음이 너무 이해가 되면서 불륜녀를 이해 못하는 사회가 마음에 안 든다.
어, 이해가 되고, 어, 어. 근데 어른이 된다는 건 원래 그런 거 아닐까요?
어.
그렇지.
어,
여러분도 그런 거 있나요?
아, 옛날에는 진짜 굳이 불륜을 해야 되나? 사람들 상처를 주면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나이가 되니까 괜찮은 남자는 다 결혼을 했어, 이미.
어. 어.
그러면 좀 나눠야 되잖아.
음.
그니까, 그니까.
어, 그런 생각인 거지. 응.
그래서 이게 요즘 다 뭐 넷플릭스도 구독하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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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도 구독 서비스로 가는 게 어떨까?
어, 저 한 달만 구독하고 싶다.
어.
음,
그러다 마음에 안 들면 해지하고, 어, 그 가족 계정, 가족 요금 문제 있잖아요, 요즘.
음, 음. 그런 느낌으로.
예, 예.
패밀리 플랜 해가지고.
음.
그래서 친구들이랑 네 명 모아가지고 팟 만들어서 한번 맛보고.
아, 좋다.
경제적으로다가.
아니 근데 너무 웃긴데요? 웃긴데요?
네. 음.
잘한다.
근데 저 맨날 이런 얘기해요, 친구들.
친구들이랑요?
어.
그걸 다 찍어 놓으세요.
<laughs> 아 진짜?
또 친구들이랑 한 웃긴 얘기 뭐 있어요?
헛소리.
자, 토요일 날 저번 주말에 그 보드게임 카페를 갔어요. 요즘 보드게임 카페가 그 안내 문구로 과도한 애정 행위는 삼가주세요 이런 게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